오늘은 3월 18일 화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2시 30분 됐습니다. 제가 오늘은 1시쯤 나왔어요. 일찍 나와서 회사에 가서 그동안 매출 정리도 좀 하고 15일치를 한 번에 하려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하더라고요. 제가 회사를 잘 안 들어가요. 한 달에 한 두 번 <laughs> 매출 정리할 때 보름에 한 번 정도 들어가서 회사 같이 일하시는 분들도 저를 못 보신 분들도 많고, 보셔도 직원 새로 들어왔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laughs> 워낙 얼굴이 안 보여서. 근데 그게 참 편해요. 이렇게 회사를 매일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거든요. 근데 회사를 매일 들어가면 그것도 하루에 1시간 이상은 소요가 됩니다. 이 택시가 또 시간이 돈이기 때문에 저희 회사는 그런 거에선 참 좋은 것 같아요. 자기 할 일만 하면 회사 들어오는 거는 크게 터치를 안 해요. 자유로워요. 대신에 본인이 해야 될 일은 꼭 해야겠죠. 그리고 제가 오늘 오랜만에 회사를 들어갔더니 선물을 주더라고요. 상품권을 받아왔습니다. <laughs> 4만원짜리. 와, 짜잔. <laughs> 네, 4만원짜리 상품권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와, 근데 이거 진짜 제가 택시를 하면서 느끼는 건데, 이 택시라는 영업이 참 쉽지가 않아요. 이게 지금 언제 찍힌 거냐면, 보시면 새벽 2시에 3월 10일 새벽 2시에 제가 좋아하는 사창동 충대 중문 버거킹 앞에, 이렇게 버거킹 앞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뒤에서 보시던 시민분이 저기 주차하면 안 되는데 주차를 했네? 이렇게 하고 사진을 찍어서 안전신문고에 이렇게 <laughs> 신고를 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덕분에 4만원짜리 상품권이 날라왔는데, 제가 잘못해서 이런 상품권을 받았으니까 이거에 대한 불만이 있다기보다는 이게 참 뭐라고 해야 되죠? 이게 4만원이면 쌀이 20kg예요. <laughs> 이 돈을 다른 데 쓰는 게 더 가치가 있지. 이렇게 해서 이걸 신고하신 분에게 어떤 득이 돌아가길래, 물론 정의 구현했다 <laughs> 이런 스스로의 자기만족이면 제가 할 말은 없지만, 낮 시간에 교통의 흐름에 방해가 되는 그런 시간도 아니고 새벽 2시인데 영업하는 차들 이렇게 좀 도로변에 대기해서 손님 기다리거나 콜 기다리거나 하는 것들은 청주 시민분들 그런 건 좀 넘어가 주세요. 이렇게 빡빡하게 사십니까 인생을. <laughs> 제가 진짜 엄청난 범죄를 저지르고 나쁜 짓을 하는 걸 봐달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정말 이 4만원이란 돈이면 하루 거의 일당이거든요. 18만원 입금해야 월급 4만원이죠. 그거 그냥 날아가는 건데 그걸 꼭 굳이 그렇게 하셔야만 속이 시원했냐? <laughs> 그렇다면 할 수 없고, 제가 잘못한 거라 더 이상 얘기하진 않겠습니다. 일단 출근을 할게요. 오늘은 화요일. 저는 월요일 화요일은 거의
대기를 시작합니다.
죽음이고요. 평일 어려운 영업이 예상이 되고, 특히나 지금 여기 저희 집 앞이 아니에요. <laughs> 저희 집 앞에서 시작을 해야 좀 콜을 빨리 받고 시작을 하는데, 여기 산남동 가스충전소 와 있습니다. 오늘 어려운 하루가 예상이 되고요. 1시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새벽 2시죠. 그 정도 딱 마감을 하면 제일 나이스하긴 한데, 오늘 좀 늦어져서 지금 2시 반 시작이고요. 그래도 웬만하면 2시까지 마치려고 좀 노력을 해볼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중간에 밥 먹고 쉬는 타임을 좀 짧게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좀 짧게 갖고, 2시까지 최대한 목표 금액 해보고, 조금 부족하면 좀 무리해서 연장하지 않고 적당히 마감하고 또 내일을 준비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하루도 상품권도 받았겠다. <laughs> 아주 기분이 좋아요. <laughs> 즐거운 마음으로 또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네, 지금 시간은 5시 25분 되었고요. 2시 반에 시작했으니까 3시간 정도 영업을 하고, 여기는 지금 오창 과학단지입니다. 네, 오창에 들어와 있고요. 현재까지는 7회 영업에 56,300원. 역시 평일답게 시간당 2만원 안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오창도 지금 이제 콜이 좀 뜸해진 시간이라 여기 근처에서 밥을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밥을 먹고 그리고 이제 퇴근 시간 영업 시작하면 될 것 같은데, 오늘의 밥 후보가 여기 지금 수육국밥집, 여기가 지금 첫 번째 후보고, 요쪽 뒤에 골목을 돌아가면 장수촌이라는 그 닭 백숙 삼계탕 유명한 집이 있거든요. 청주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집이에요. 다른 지역엔 아마 없을 거예요. 그 누룽지 삼계탕인데, 와, 저 이제 먹는 거 돈 안 아끼기로 했잖아요. 하루 한 끼 먹는 거 그냥 막 flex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국밥은 간단하게 때우기는 좋긴 하지만, 여러분들께 오늘은 그 장수촌 누룽지 삼계탕을 한번 소개해 드려 볼까. 꼭 제가 먹고 싶어서라기보다는 여러분들께 이제 청주 음식을 좀 알려드리고자. <laughs> 핑계가 그럴듯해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그거 한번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맞다. 그리고 요거 콜은 정말 이거 하도 퇴근하지 <laughs> 말라고 하도 그러셔서 그냥 퇴근 운행하겠습니다. 위치는 부산 해운대구로 설정할게요. 네, 퇴근 운행 45분이 시작이 됐고요. 요거 끝나면 한 번 더 쓰면 또 45분 연장이니까 이렇게 해서 전화기 들고 가겠습니다. 네, 오늘 밥을 먹을 곳은 여기입니다. 장수촌. 청주에서는 꽤 유명한 집이에요. 이게 체인점처럼 지금 분점들도 많이 늘어났고, 이렇게 1인 누룽지 백숙 전문점. 근데 사실 이걸 자주 먹기엔 가격대가 아시죠? <laughs> 그렇게 싸진 않아요. 16,000원. 그렇지만 어쩌다 한번 한 끼, 제가 또 잘 못 챙겨 먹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근처 왔을 때 한 번 정도는 괜찮습니다. <laughs> 여러분이 하도 잘 챙겨 먹으라고 성화를 하셔서 이거 저 진짜 어쩔 수 없이 먹는 거예요. <laughs> 자, 음식이 나왔습니다. 비주얼 기가 막히죠? 여기 누룽지 안에 닭이 이제 들어있어요. 이렇게 누룽지를 싹 걷으면 양이 상당히 많아요. 야, 기가 막히죠? 이 누룽지 이렇게 푹 담가 가지고, 이 집은 맛돌입니다. 가족분들이랑 오시면, 이거 음악이 계속 나와서 신경 쓰이네. <laughs> 세트도 있고요. 쟁반국수 같이 나오는. 기가 막히다. 수수인가요? 이거 노란 거 뭐지? 이게 맛있어요. 이거는 맛은 설명이 필요 없어요. 그리고 저는 요게 톡톡 터지는 요 식감이 또 좋아요. 이게 뭐죠? 메밀인가? <laughs> 뭔지 모르겠네. <laughs> 어쨌든 요거. 오늘 메뉴 선택 나이스. 자, 이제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배 터지겠어요. <laughs> 너무 잘 먹고 나왔고요. 이거 지금 퇴근 운행 한 번 쓴 거거든요. 근데 아직도 안 풀렸습니다. 이 얘기는 지금 45분이 아직 안 됐다는 <laughs> 얘기죠. 와, 나 밥 먹는 속도가 이렇게 빨라졌나? <laughs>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고, 여기는 가족분들하고 한번 오셔서 그 누룽지 닭백숙 이렇게 큰 거 있잖아요. 그거 한번 드셔보세요. 세트로. 그 쟁반 막국수까지. 기가 막힙니다. 와, 이거 밥 먹고 이렇게 좀 걸으니까 너무 좋은데요? 날씨도 선선한 게 너무 좋고, 와, 여기 산책하기 너무 좋다. 여기 오창입니다. 오창 과학단지.
근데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차에서 이렇게 앉아서 운전만 하는 게 걸어 다니는 것보다 다리가 더 아파요. <laughs> 신기하죠? 그래서 좀 오래 운전해 가지고 다리 아플 때 이렇게 내려서 좀 걷잖아요? 그럼 또 괜찮아져요. <laughs> 풀려요, 다리가. <laughs> 신기한 일. 퇴근운행 두 번 안 써도 되겠는데요? 이대로 그냥 바로 일 이어서 하면 될 것 같고, 여기 지금 오창이라 이거 풀린다고 해도 바로 콜이 들어오진 않을 거거든요. 여기 조금 힘든 동네입니다. <laughs> 차 주차 기가 막히게 해놨고요. 주차선 안에. 차가 제일 좋다. <laughs> 그거 있잖아요. 집이 제일 좋다. <laughs> 약간 비슷해요. <laughs> 차가 제일 좋아요. 네. 일단 시동을 켜고요. 진짜 차가 제일 좋다. <laughs> 이렇게 푸근하지? 차에 타면 꼭 집에 들어온 느낌이에요. 손님이 타면 꼭 내 집에 손님 초대한 느낌. <laughs> 뭔지 아시죠? 미터기 재연결. 연결이 되었고요. 요거 퇴근 운행 풀리면 그냥 이어서 일하겠습니다. 이제 풀릴 때 아마 됐을 거예요. 벌써 6시 10분이 되었습니다. 현재까지 7회 56,300원 이고요. 제일 나이스한 상황은 여기서 한 8시 정도까지 요 오창 요 안에서 빙글빙글 돌다가 8시쯤 돼가지고 딱 청주로 나가는 콜을 받으면 제일 나이스입니다. 어제는 그게 됐었어요. <laughs> 오늘 또 되면 제가 운이 그렇게 좋을 리가 없죠. <laughs> 그 다음 차선책은 시간에 관계없이 청주 나가는 콜을 받는 거. <laughs> 그게 두 번째. 최악은 못 나가는 거. <laughs> 설마 그렇게까지 되겠습니까? 그 상황 되면 그냥 나가면 되죠 뭐. 그러면 이제 또 남은 시간도 힘내서 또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파이팅! 네, 어느덧 10시 할증 시간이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 너무 저조해요. <laughs> 16회 12만 3천원 현재까지 성적이고요. 이상하네요. 오늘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나이스. <laughs> 할증 첫 콜 잡았습니다. 이상하게 좀 꼬였어요. 아, 제가 그 손님한테 상품권, 아니 손님이 아니라 참 청주 시민한테 <laughs> 국민신문고로 상품권 받고 멘탈이 약간 나갔나 봐요. 근데 그거보다 더 멘탈 나간 일이 있었는데, 아, 그거는 얘기해드리기 조금 그래서 얘기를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그거보다 더 심각한 일이 하나 있긴 했어요. 제가 그래서 오늘 살짝 지금 멘탈이 나갈 뻔? <laughs> 제 멘탈 되게 강한 사람이거든요. 와, 근데 그거는 조금 타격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지금부터 정신 차리고 열심히 좀 해볼 건데, <laughs> 이제 와서 10시인데 이제 4시간 남았는데, 이 좌표를 지도상에서 조금만 한 1cm만 옆으로 찍어도 실제 거리상으로는 지금처럼 <laughs> 완전히 딴 곳이 돼버려요. <laughs> 그래가지고 엄한 데가 있는 경우가 좀 있죠. 지금 내비상으로는 여기를 찍었는데 저쪽으로 한참 가야 돼요. <laughs> 이거 다 어쨌든 그래도 통화가 되고 근처에 계시면 모실 수가 있으니까 일단 손님을 모시고 제가 좀 이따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 벌써 11시 35분입니다. <laughs> 아, 평일 새벽 너무 힘들어요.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길 옆에 대기를 못 하겠어요. 겁이 나서. <laughs> 이것도 누가 찍어서 신고하면 어떡해요. 아, 진짜 미치겠네. 아, 노이로제 걸리겠어요, 진짜. 아니, 진짜 이거 새벽에 택시는, 좀 봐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지금 새벽에 술 드시고 집까지 안전하게 모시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지금 밤늦게까지 고생을 하는데 이거를 꼭 신고를 해서 벌금을 내게 하셔야지 속이 시원하겠습니까? <laughs> 진짜, 아, 승질나네. 아니, 내 잘못하고 잘하고를 떠나서, 아니, 그렇게 따지면 나 여기 돌아다니면서 1시간만 돌아다니면 딱지 100개는 보낼 수 있어요. <laughs> 그게 무슨 정의구현이에요? 사람들이 말이야, 정의 없어. <laughs> 지금 똥 싼 놈이 승질내고 있죠? 아, 진짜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저기 있네. 저기도 4만원짜리 두 대나 있네. <laughs> 저거 지금 다 4만원, 4만원, 8만원. 이 앞에도 지금 여기 다 4만원씩. 아, 진짜 승질 나네 진짜. 아, 오늘 영상 안 올릴래요. 제가 너무 제 바닥을 보여드렸어.
네, 지금 시간은 이제 드디어 12시가 넘었습니다. <laughs> 와, 지금 큰일 났습니다. 웃을 때가 아니에요. 지금 현재까지 상황이 이렇습니다. 21회 영업에 17만 1,000원. <laughs> 웃으면 안 된다니까요. 지금 입금도 못했어요. 저 오늘 1시에 나와서 회사 갔다가 2시 반에 일 시작했잖아요. 와, 지금 12시가 넘었는데 <laughs> 아직 입금을 못했습니다. 입금을 못한 이유 변명을 좀 하자면, 제가 5시가 안 돼서 오창에 들어갔었죠. 그러니까 오창은 청주시 외곽 지역이에요. 약간 외곽, 바깥쪽 한 10km 정도 거리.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서 청주로 복귀하는 콜을 못 받으면 요 안에서 해결을 해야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요 안에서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되긴 해요. 근데 오늘 해결이 안 됐던 거죠. 그래서 제가 5시가 안 돼서 오창에 들어가서 45분 아까 밥을 먹긴 했어요. 즐거운 마음으로 또 flex 했죠. 맛있는 거 먹고 7시 반에 콜을 받았으니까 그래도 한 2시간은 그냥 허비를 해버린 거예요. 오창 안에서 콜을 못 받고. 그러면서 또 우리 구독자분들 <laughs> 많이 만났습니다. 아까 시크릿 동생 손님 태우고 가면서 빵빵 하면서 저 약 올리면서 가는 거 제가 봤고요. <laughs> 그리고 그 청주 노동자님을 오늘 처음으로 또 오창에서 뵀습니다. 요거 우리 노동자님이 또 요거 녹용 <laughs> 요걸 또 한가득 챙겨주셔서 <laughs> 저 힘내라고 이거를 트렁크에 가지고 다니셨대요. 저 주려고. 너무 감사한 거죠. 그래서 노동자님 만나가지고 <laughs> 인사하고 얘기하고 그래도 콜이 안 떠요. <laughs> 그러다가 이제 7시 반에 나왔는데 제가 정말 열심히 돌아다녔거든요. 이걸 어떻게든 만회를 해보려고. 그런데 이게 콜이 안 들어오는 게 저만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 길에 각 포인트마다 지금 빈 택시들이 어마어마하게 서 있습니다. 그걸 보면서 위로를 받으면 안 되는데 솔직히 조금 위로를 <laughs> 받았어요. 그래, 어쩔 수 없구나. 이렇게 손님이 없을 때는 어쩔 수 없다 하면서 살짝 이제 자기 합리화를 시작하는 거죠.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큰일입니다. 제가 근데 그 10시 시작 한번 했었잖아요. 여기 택시 타시려나? 나이스. 지소님. 나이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디로 가드릴까요?
저기 성화 4단지요.
성화 4단지요. 네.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아이고, 차 잡기도 어렵네.
아, 차 잡기가 어려우세요?
<laughs> 나 전화하는 거를 못 해가지고 <laughs>
택시. 예. 아니, 빈 택시들 많이 안 지나갔어요?
안 지나갔어요.
어휴, 그랬어요?
저쪽으로 가는 거는 많은데 이쪽으로는 없네.
그 돌리지, 이렇게 이쪽으로 오라고.
아, 그런데 그게 안 보이나 봐요.
아, 안 보여요? 아, 내가 운이 좋았네.
그래요. <laughs> 아이고, 말씀도 이쁘시게 하네.
<laughs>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우리 어머님 잘 모셔드렸고요. <laughs> 우리 어머님 나이스 입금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450원 모자라는 입금 완료. <laughs> 지금 12시 15분이고요. 아, 이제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2시간인데 저 2시까지만 할 거거든요. 평일은 딱 2시까지만 하고 들어가고 다음날 일찍 나오는 게, 잠깐만요. 여기 지금 횡단보도죠. 아, 여기 안 서 있을래. 여기 서 있으면 또 누가 신고해. 이놈의 아주 그냥 투철한 신고정신. <laughs> 평일은 아까 이제 말씀드리다가 끊어졌는데 일찍 나오는 게 답이에요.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 요청 때문에 어쩔 수 없이 10시 시작을 해봤잖아요. 그날 엄청 여유 있었거든요. 새벽 2시까지 하는데 여유가 넘치더라고요. 그래서 10시는 아니더라도 12시 전에는 나와서 시작을 해야 된다 <laughs> 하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 지금 성화동인데요. 이거 어디로 가야 되죠? <laughs> 여기서 이쪽, 여기서 한 3분, 2분 정도만 있다가 충북대학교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오늘 확실히 사람도 없고 콜도 없고 엄청 한가한 날인 게 확실합니다. <laughs> 이렇게 믿어야 돼요. <laughs> 여러분 오늘 한가하셨죠? <laughs> 저 좀 위로 좀 해주세요. <laughs> 와, 큰일 났다. 이거 지금 와, 최고 기록 나오겠는데요. 오늘 제가 택시 시작하고 정상적으로 근무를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최저 매출 오늘 기록 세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2월 달에 23만 얼마가 기록이었거든요. 오늘 그것도 힘들 것 같아요. 이제 1시간 40분 정도 남았거든요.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남은 시간도 화이팅! 네, 드디어 퇴근입니다. 지금 시간은 2시 45분 되었고요. 오늘 2시 반에 시작해서 2시 45분 해서 12시간이고요. 중간에 밥 먹고 쉰 시간 2시간 빼고 10시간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최종 결과는 30회 운행에 24만원입니다. <laughs> 최선을 다했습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와, 제가 어제 그 얘기를 바로 해드렸었죠. 오창이나 오송처럼 외곽지를 갔다가 한 두세 시간 물 먹으면 그날 매출은 망가진다, 이 얘기를 해드렸는데 <laughs> 바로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이래서 말이 씨가 돼요. 저 아까 오창 들어가서 2시간 물 먹은 게 좀 타격이 컸고요. 그 이후에 그걸 좀 만회해 보려고 길영업 열심히 하고 콜 들어오는 거 다 받고 했는데 평일이기 때문에 좀 한계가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시간당 또 24,000원, 여기가 한계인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일찍 나와서 오전에 일하는 시간을 좀 두세 시간 늘려야지 목표 한 30만원을 할 수 있다는 또 그런 결론이 나오게 되네요. 얼른 올라가서 쉬고 내일 또 일찍 나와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 했기 때문에 주어진 결과 만족하고요. 부족했던 부분은 또 잘 되는 날 채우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저는 내일 영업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업 끝!